떠나가세요. 혼자 너 없이 살 수 없을 거라 그때도 잘 알잖아요. 비틀거리는 내 모습을 보면 그대 맘도 아프잖아요. 그대만 행복하면 그만인가요? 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? 한 번만 나를, 한 번만 나를 생각해 주면 안 되나요? 아멘입니다. 혼자 너 없이 살 수 없을 거라 그때도 잘 알잖아요. 비틀거리는 내 모습을 보면 그대 맘도 아프잖아요. 내만 행복하면 그만인가요? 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? 한 번만 나를, 한 번만 나를 생각해 주면 안 되나요? 그래도 떠나가네요. 잡을 수는 없겠죠. 부디 나에게 사랑했다고 한 번만 말해주세요.
진심으로 감동 감동.
의사 세봅시다. 힘내야죠. 잠시만요.
5, 0, 2.
아이고. 멜로디는 아는데 가사는 잘 몰라요. 안 되면 말고 해봅시다. 봄에는 바람이 슬프고 내가 돌아서 하늘에 산빛 달빛이 슬퍼 눈물이 솟고 튈 것 같이 매무해요. 가거라 사람아, 세월 따라 모두가 걸어가리 쓸쓸한 그 길로. 좀 했죠. 박자 음정 아무것도 모르고 좀 했죠. <laughs> 아이쿠, 뭘 해야 되나.
오늘 노래 좀 되는 거리요?
뭘 해야 되나. 아휴, 예전엔 전화 이거 하면 되겠다.
8, 4, 4, 7.
그러지, 이거지. <laughs> 자, 안 되면 말고 되는 데까지 해봅시다.
이제 널 보낼 수 없다고 밤새워 간절히 기도했지만 더 이상 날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나를 데려가. 내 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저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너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너 얼마나 힘이 들었니. 나를 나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. 노래가 참 재미없다 오늘. 그쵸? 흥이 난 걸라.
노래를 너무 잘 불러서.